안녕하세요. 장군보살입니다.
안녕하세요.
근데 이제 재미있으라고 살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내 사주팔자에 무슨 살인지 알아서 대처 나가라고 하는 거지.
네.
<laughs> 꼭 있잖아요. 나 재밌게 하는 것 같다 기분에.
어, 근데 이게 재밌어요, 또.
<laughs> 그죠? 어, 재밌어요?
왜
이제 요번에는 이제 지살인데요.
지살.
지살, 지살인데 이 이제 보편적으로 사람들이요, 점을 보러 오면은 어 저는 역마살이 많아서 외국에서 살아야 되고 뭐 어쩌 해요.
아,
근데 보면 역마살이 없거든요. 근데 뭐가 있냐면 지살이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게 지살이, 지살이 있으면은 외국에서 나가야 살아야 되고 뭐 저기 뭐야 뭐 역마살이 있다 그러고 뭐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음.
사실은 지살은 역마하고 지살은 이거는 완전히 틀려요.
아, 그래요?
네. 역마는 어, 내가 다리에 복이 붙은 그런 사주팔자고 바쁘게 내가 벌어먹고 사는데 아주 바쁘게 하기 때문에 좋은 것은 좋은 살이고, 그 지살은 그게 아니에요.
네. 어, 네.
지살은 나한테 눈물을 주는 사주예요. 근심 걱정과 눈물을 주는 사주. 신랑이 근심 걱정을 주던지 자식이 근심 걱정을 주던지, 안 그러면은 부모가 자식 근심 걱정을 주던지, 그리고 그렇게 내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사주가 이 지살이에요.
네. 아, 음,
근데 이제 이 지살이 들어오면 있잖아요, 사고수가 많아요. 내 몸도 아픈 사고수가 있죠. 또 차를 끌고 다니시는 분들은 차 사고가 많은 살이죠.
어,
이 눈물을 줘야 되는 살이기 때문에 모든 게 해당된다고 하면 돼요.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리고 또 이 지살이 들어오면은 막 있잖아요. 어디를 가고 싶고 그래서 막 이동이 막 들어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역마로 생각하는구나.
예. 근데 이동하고 막 이제 이사수도 들고 뭐, 아니, 이사수는 조금 들어있어요.
음,
근데 만약에 내가 꼭 이사를 할 경우에는 이사를 해도 무방은 해요.
음, 네.
방향만 잘 탁하면 무방은 한데, 근데 구태여 내가 안 가야 되는데도 구태 이동수 있다고 해서 요 지살이 있을 때 가봤자 별 볼일 없다는 뜻이에요. 그 다른 터로 가봐야.
어, 네.
그래서 이 지살은 하찮은 지살인 것 같아도 항상 내 가슴에 먹는, 멍을 들게 만든단 말이야.
음, 네.
멍을 들게.
음,
눈물로 신랑이. 근데 왜냐면 그러다 보면 우리 신랑이 꼴 보기 싫잖아요. 그잖아요. 왜냐면 자식도 꼴 보기 싫고 부모 형제간도 꼴 보기 싫고, 그러면 꼴 보기 싫거든요, 사실은.
음, 그쵸. 음,
그래서 이제 이 지살일 때, 어, 이동을 조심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또 몸수를 제일 되게 조심해야 돼요. 몸을.
어,
왜냐면은 내 몸이 아픈 거는 항상 이 또 지살이 있으면은 풍도 많이 있어요. 이 지살이 있으면.
네.
그래서 그런 게 나쁜 건데, 이제 이 지살을 가지고 엉뚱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 지살이 있는 사람들은 이 풍들이 많아요.
음,
우리 쓰러지면 병명이 있어요. 쓰러지기 전까지는 병명이 없어요. 쓰러지면 뭐니 뭐니 하잖아요.
네.
그랬듯이, 그래서 이 지살이 들어있는 사람들은 풍이 많다. 그래가지고 알아서 잘 풀어서 건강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